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노래에 이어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하는 유언적 축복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임종전에 하는 축복은 유언임과 동시에 예언적 성격을 가지는 것으로 고려해 볼 때 이는 예언적 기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모세의 유언적 축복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복을 누리는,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렀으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오늘 말씀은 모세의 유언적 축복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이 유언적 축복은 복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먼저 다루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아멘. 먼저 살펴볼 관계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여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이 선택하여 부르신 백성을 사랑하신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 볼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다라고 증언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특징입니다. 말씀을 받는 것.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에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기 위해 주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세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떤 축복을 하였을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한꺼번에 축복하였으면 좋았으련만 모세는 각 지파별로 축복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것 하나에 집중하여 다룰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전체를 훑어보는 방식으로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4개의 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루벤 지파는 종족이 보존되리라는 소극적 축복을 받습니다. 루벤은 장자였으나 아버지 야곱의 침상을 더럽힌 일로 축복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유다 지파는 여호와의 왕권으로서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왕권에 대한 축복은 후대에까지 이어져 유다 혈통 아래 온 세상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유다 지파의 영광입니다.
다음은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의 역할이 어떠해야 함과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베냐민 지파입니다. 하나님 곁에 늘 함께하는 안전함을 축복받습니다. 실제로 베냐민 지파는 예루살렘 성전과 가까운 곳에 거하면서 이스라엘의 분열 시에도 남유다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셉 지파입니다. 풍성한 물질에 대하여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는 것에 대해서 축복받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권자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셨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을 마음대로 휘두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믿고 찾고 다가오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을 통해 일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니다. 그 행한 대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레위기 10장 말씀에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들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자세히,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아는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삶의 주권자이심을 시마다 때마다 고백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며 묵상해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그리고 이웃을 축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 더 묵상해 본다면 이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성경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 묵상을 날마다 들으시는 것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하나의 방법일 것입니다. 날마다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은혜와 넘치게 하시는 일들이 날마다 고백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어제 죽은 이에게는 그토록 바라던 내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주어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로 나아가길 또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시고 인격적으로 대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축복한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각 지파를 축복하였고 그대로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더욱더 아름답게 주님 앞에 쓰임받고 축복 가운데 주님을 선전하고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